서영아, 일로 와봐. 여기로 와봐. 서영이 여기. 일로. 응, 앉아. 치즈 먹을 거예요? 응. 이렇게 서영이, 서영이가 아빠 보게 아빠 이렇게. 어. 됐다. 없지? 서영아, 치즈 먹자. 음, 응, 찢어줄게. 어디다 찢어줘? 팔에다가 놔둬. 음. 우와, 치즈 부자. 하나 먹고. 와. 거기다가도? 어떻게 먹게? 치즈놀이. 어떻게 먹게, 서영아? 와, 그렇게 먹게? 여기다가도 아빠도 먹고. 음, 여기다가도 음, 서영아, 왼쪽에 있는 거 떨어지려고 한다. 자, 자, 짠. 이게 뭐야, 서영아? 떨어졌잖아. 응? 이게 뭐야? 팔에? 서영아, 팔에 뭐야, 이게? 응? 서영아, 이게 뭐야, 팔에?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치즈! 음, 하나 더 먹고 올 거야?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서영아? 몰래 먹는 거야, 서영아. 원래 연속 두 개는 안 돼. 어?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팔 어디 갔어, 다? 거, 거기로 갔어? 다 먹었어, 벌써? 아빠도 먹고. 아, 거기 올려? 아이고, 하나, 둘. 거기도 올려? 하나, 둘. 우와, 서영이 부자다. 거기다가 올려? 알았어. 자, 또. 응. 거기다 올려? 어, 또. 또 어디다 올려? 이렇게 위에, 이렇게 들어봐, 서영아. 이렇게 들어봐. 고개 이렇게 들어봐. 이마에도 올려줄게. 자, 으.
<laughs> 또, 또 이렇게 들어. 이렇게 이마에다 올려줄게. 왜? 거기야? 여기도 올려주고. 우와. 오, 떨어져, 떨어져. 와. 서영이 여기 있는 거는 아빠가 다 먹어야지. 응, 거기 없어? 알았어. 짠. 짠. 아빠 줄 거야? 어? <laughs>
아빠.
어? 아빠 주는 거야? 응, 아빠. 아. 음. 어? 어디야? <laughs> 다 먹었다. 이제 버리고 와, 이거. 쓰레기통 버리고 오세요.